책 속에 길이 있다. 삶의 깨달음을 얻게 하는 책을 만나봅니다. 내 인생을 바꾼 한 권의 책. 언제나 따뜻한 감성으로 노래하는 사람, 뮤지컬 배우 임태경 씨. 그가 마음을 위로하는 책을 소개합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The Prophet, 예언자라는 책인데요. 칼릴 지브란이라는 작가가 쓴 책입니다.
삶의 본질에 대해 막힘없이 해답을 제시하는 책, 예언자. 철학자이자 화가로도 유명한 작가죠. 칼릴 지브란의 작품입니다. 세상에서 두 번째로 많이 읽힌 책으로 제2의 성경이라 불리는 예언자는 삶과 죽음, 사랑, 고통, 자유 등에 대해 깊은 통찰과 지혜로 영혼의 성장을 이끌어주는데요. 임태경 씨는 이 책을 통해 내 안에 나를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삶의 답을 찾았다고 합니다.
제가 한창 미국에서 대학을 다닐 때 공학 공부를 계속하다가 삶은 무엇인가, 인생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졌어요. 찾으려고. 근데 아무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우연히 이 Prophet이라는 그 칼릴 지브란의 책을 봤는데 저에게 어떤 새로운 꿈을 줬어요.
공학도였던 그를 음악의 길로 인도한 예언자. 진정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깨닫게 해줬다고 하네요.
그대들의 고통이란 그대들 오성의 껍질이 깨어지는 것. 과일의 씨도 햇빛을 쐬려면 부서져야만 하듯이, 그러므로 그대들 고통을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된다. 조금 더 나 혼자만이 아닌 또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좋은 방법? 그런 거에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깊게 빠져서 노래를 선택하게 됐거든요.
최근 뮤지컬 무대를 잠시 뒤로하고 가수로 돌아온 임태경 씨.
지금은 벌써 말씀하셔서 활동 많이 하니까 뭐 활동 이 활동 진짜 있으신 분은 한번 얘기해 봐 주세요.
관객들과 가깝게 소통하며 음악을 통해 그들의 고달픈 인생과 아픈 마음 치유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왜냐하면 난 여러분들 생각이 궁금해요. 슬픔의 겨울 사이로 고요히 바라보게 되리라 라는 문구가 있거든요. 이 예언자라는 책은 저에게 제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찾게 되는 바라보기.
나와 내 삶을 바라보게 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나를 찾게 해주는 책, 노래하는 사람 임태경 씨가 추천하는 예언자였습니다.